신규 패키지를 먼저 저희가 확률 검증을 해봐야 되는데요.
네.
아직 웹상점 거는 안 열렸고요.
아, 다 열린 게 아니구나.
저희가 일단은 그냥 상점에 있는 것부터 한번 저희가 질러서 얼마 정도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웹상점 거는 아마 그러니까 1시 30분 정도에 오른다고 하니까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부터 한번 먼저 새로 나온 패키지 4개 정도 구매하겠습니다. 왜 4개를 사냐면 이거 2개당 50%짜리 스크를 하나 교환할 수 있어요.
예. 아, 그치, 그치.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모바일로 해서 이제 또 살 수 있기 때문에 총 4개를 사서 이벤트 조금 이따가 한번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순서대로 한번 볼게요, 형님. 요게 이제 50%짜리 스크를 바꿀 수 있는 거고요. 예, 먼저 요거부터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네.
4개면은 그래도 한 진짜 60만 원이에요. 예, 60만 원이기 때문에 이게 거의 추석 패키지급이 아닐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쿠폰은 무제한은 아닙니다. 딱 두 번 교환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요거부터 한번 까보겠습니다. 60만 원에 얼마 정도가 뜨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가보시죠. 자, 60만 원 정도에
얼마가 뜨는지. 부스케츠.
뭐가 많이 나오긴 했는데 털털이 나왔네요.
털링이다.
예, 요거는 아마 지금은 이 가격이 아니겠죠, 상일님?
나폴리랑. 당연하죠.
오, 잠시만요.
오, 이거 던지자, 던지자.
5장. 자, 5장 뭐 천천히 기다렸다가 판매하면 될 것 같고요.
두 개 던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재료가 123 정도 생각했을 때는 뭐 천천히 기다렸다가 하는 걸로 하고요. 자, 아직 접속하신 지 얼마 안 돼서 기다려보겠습니다. 자, 4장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자, 또 팀업이네요, 계속.
어우, 50엔이다.
오!
그치, 이거 괜찮지?
오시멘은 아마 이 가격 아닐 거예요. 지금 오시멘 선수가 굉장히 능력치가 좋게 나와서 예, 뭐 천천히 기다렸다가 팔면 될 거야.
에, 굉장히 좋았어. 맞아요, 맞아요.
5장 정도 걸려있나요? 아, 정확하죠.
오, 좋아.
예. 그러면 부스케츠가 아까 전에 한 장 걸려있었죠.
예, 두 장.
2장을 천천히 걸리죠. 이제 들어와서 천천히 거는 겁니다. 자, 계속 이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실 여기까지는 그게 없어, 의미가.
좋습니다. 에, 맞아. 이제부터 시작이야.
이제부터 여기부터야. 항상 카드는 갑니다.
9강 한 번만. 9강. 4. 어?
자, 뭐야, 금카팩을 하나 먹었다?
어? 금강 걸렸는데?
야, 먹었다!
야, 금강 떴다!
야, 금카팩 먹었네!
어? 떴는데?
근데 CHTCB 최단태 시즌. 자, 어쩐지 나한테 금카팩 준 이유 최단태 시즌이기 때문인 거지.
너무 빨리 나왔다 했어.
갈게요. 예. 자, 60만원에 최종 얼마 먹는지 우리 계산해주는 분들 계시니까 마지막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벌써 슈 스페인.
자, 그러니까 홍창이랑 두치와뿌꾸 시즌 이거 두 개 그냥 한 방에 그냥 몰아버렸네. <laughs> 어?
맞네.
홍창이랑.
두치푸까지.
자, 일단 7조 정도 나와줬고요. 예, 7조에다가 내가
금카 이거다, 이거다, 이거.
아, 홍짱이랑 두치와뿌꾸 시즌 왜 이렇게 안 밀어주는 거야? 자, 일단 CH!
그러니까 자, 이거 금카야, 금카. 만해?
잠깐만, 이게 만에는 아니고요.
아니네. 이야.
오, 60조!
오?
잘 떴는데 금액은?
근데 솔직히 이거는 그냥 팩 자체가 너무 잘 떴어.
이거는 금카 확률 낮으니까.
에, 팩 자체가 너무 잘 떠가지고.
아, 그러니까 이게 안 떴을 때는 보통 3조 뜨는데 뜨면은 이 정도 나오네.
그러네.
가져가세요. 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예, 일단 올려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니 깔 게 좀 몇 개 있어서, 야, 이런 데서 이제 이런 거 나오면 운이 좋은 거야.
그렇지. 아니, 나 그 옆에 거라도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어, 북구 형이.
근데 내 아이디가 여러분들 가끔씩 진짜 한 방씩 해줄 때가 있거든. 몸빵 현질 할 때.
그렇지. 확률 검증 이거 지금 요거 할 때.
그러니까 내 아이디가 완전히 가끔씩 야!
1, 우와, 4, 5.
따! 따야! 따!
오늘 아닌가 보구나. 아니면 이거 호날두라도 한번 뜨면은 지금 가격이 말이 안 되는데. 불꽃 슈
자, 여기서 가끔씩 내 아이디가 진이다!
포르투갈? 브라질 위 비니시우스 주니어르.
아니네. 여기도 있어? 야, 진짜 비니시우스는 시즌 한 200개 되냐?
에 1조.
와, 죽겠네 진짜.
아래 키엘리니 떴다. 키엘리니. 키엘리니랑 오랜만에 보는 마르셀루 바렐라까지.
일단은 마르셀로 또 오랜만에 등장을 했고요.
그렇죠.
아마 요 카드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 가격이 아니기 때문에 뭐 또 조금 상황을 또 체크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4개.
자, 4개. 여기는 뭐 11카 팩도 있고 우리가 아까 봤던 그 팩들 다 있네.
BP만 아니면 되네.
예. 이게 은근히 10카가 풀릴 수 있는 게 뭐냐면 당이라 그건 것 같아.
네. 축하인데?
어쩔 수 없이 사람들이 50%짜리 쿠폰 때문에 사는 분도 있을 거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4개를 강제적으로 사야 돼.
맞아, 맞아. 두 개 필요하대.
그러면 이게 여기서 나올 수 있다는 얘기야.
커 안 나오나? 일단은 90조? 오?
자, 150조가 나왔는데요. 50, 50, 50.
오!
3에서 150조에서 요거는 거의 50조가 뜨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오호.
자, 3개 깠는데 50조면은 저건 거의 50조라는 거죠.
제가 제일 높은 거죠?
자, 여기까지 한번 눌러볼 텐데 여기서는
발롱 네덜? 밤바? 국화? 반페르시 64조.
반페르시 64조. 그러니까 사실 원래 스쿠가 포함되어 있는 팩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게 맞아요.
스쿠 가격이 있다 보니까 다른 팩에서 나오는 금액대가 상당히 적어요.
그치.
예, 근데 저는 이제 스쿠가 꼭 필요하다 보니까 사긴 했는데 저건 진짜 스쿠 필요한 분들이 구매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50%니까. 에.
페이스온은 모르겠네요. 어디 갔는지. 예.
나 원래 없었어가지고.
오, 빨리 던지시는데.
예, 드리는 걸로 하고요. 일단 요 정도까지 나와서 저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봅시다.
네.
얘는 근데 이제 계정당 한 개밖에 안 사네?
이거 그거 아니에요? 저격팩?
저격팩인데 지금 잠깐만요. 이게
매주 달라지는. 신상은 있네.
날짜가 25일. 예, 저격팩.
WS 있네.
아, 근데 이게 잠깐만요. 이거
가격이 바뀐 것 같은데?
야, 이거 원래 99,000원이었는데 가격이 올랐네?
아. 가격 올리면서 신상을 넣어버렸다.
가격이 오르면서 지금 이거는 뭐냐면 상일아 그거지. 오버롤도 올라서 이게 우리가 얘네가 풀었던 그 저격 맞았던 그 선수보다 좀 더 비싼 애들을 저격하겠다.
아, 같이 올렸구나. 그치.
그런 애들을 가격을 떨구겠다는 거네.
아, 원래는 우리가 4, 50점, 아, 3, 40점가 먹던 팩 아니야, 이거.
맞지. 보통은 이제 30조, 40조 대 애들이 풀렸다면 이제는 15만원 기준으로 생각해야 될 것 같아.
예. 그치. 어이구야.
한 60조, 70조 대 애들이 뚜까 맞을 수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맞아요.
예.
가보자.
자, 여기서 BLD가 나오네요.
샤시 BLD 네덜란드 반다이크요.
자, 반다이크는 얼마 정도 하죠? 이게 반다이크 시즌이 너무 많아서 요새 58조.
50. 오. 가격은
원래 3, 40조 애들이 나오다가 60조 애들이 나온다?
그치.
이제 이쪽 애들이 뚜까 맞을 확률도 있는 거지.
그치.
한 번도 뚜까 맞은 적이 많이 없었네, 이 형님은.
아니, 가격이 뛰었는데 금액은 별 차이가 없네, 이거.
저거는 하나밖에 못 사는데 이제 웹상점, 그 다음에 상점, 모바일까지 하면 3번 가능하거든요.
3개. 그치.
저거는 이따가 웹상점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요.
구매 제한이구나, 원세트는.
베이직, 원래 이런 게 존나 좋은데 베이직 그 다음 지난번에 되게 좋았어가지고
<laughs> 아, 그치. 초반. 초반 러시가 좀 좋기는 해.
얘부터 한번 가볼게요. 금고.
아, 금고가 제일 중요하긴 하지.
예.
얼마까지 뜬지 우리 봐야 되니까.
왜냐면 항상 이 금고가 여러분들 이 시세 척도를 또 잡아주기 때문에 한번 얘 한번 보겠습니다.
좋아요. 일단 하나 샀을 때 50개.
자, 먼저 하나만 까볼게요. 하나만. 예, 하나만 금고.
50개 까면은
자, 요거 보통 금고에서 나오는 게 얼마죠? 34조 정도가 나옵니다.
34조.
34조. 하나에 79,000원.
34조.
7만원 정도 치면 77,000원 있는 거를 쓰면은 두 개를 까볼게요.
조?
7, 4, 28.
그냥?
한 4만 배 정도. 얘네가 그러니까 기준 올렸네 살짝.
어. 그러니까 왜냐면 원래 3만 몇 배에서 4만 몇 개 올라왔네.
4만 배 정도. 두 개를 깠을 때 보겠습니다. 두 개 깠을 때. 그러니까 얘네가 BP 기준이 4만 배면은 다른 선수팩들도 보통 이제 우리가 4만 배 잡아야 돼.
그쵸. 더 올라가는 거니까 64조 맞네.
64조 비슷하게 나왔죠?
비슷하게 나오네.
예. 한 4만 배 기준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기준으로는.
그쵸?
자, 이게 아마 금고였고요. 요거 묶음할인이긴 한데 두 개 한번 가볼게요.
그죠?
얘는 14만원짜리.
묶음으로 4개 주는 거.
잘 나오는데 저건 노잼이라고? 예, 어쩔 수 없죠 형님.
확률은 보자니까.
금고라서.
그치.
금고는 항상 나올 수 있는 게 노잼입니다. 하지만 이제 BP 필요하신 분들이 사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자, 30만원 정도 4개 가보겠습니다.
좋습니다.
30만원 다 해서 4개입니다. 자, 여기서 all BP 선수팩은 진짜 아예 안 나오네. 이거는. 아, 이건 선수팩이 진짜 안 뜨는구나.
싹 다 BP.
자, 쭉쭉쭉 가가지고 나오는 게 이거면은 94조. 야, BP는 그냥 94조.
94조.
여기서 32조 정도 줄 거예요.
그래서 보통
예. 자, 0.1%야 저 팩들이. 아, 확률이 좀 낮네요.
29조.
29조. 요거까지 포함입니다, 형님.
그렇죠.
버섯박이님. 여기선 3조가 마이너스 됐네.
예, 한 번에 다 못 가가지고 두 번 나눠 깠습니다.
이렇게 나와줬다는 거. 금고는 한 요 정도 금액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시세 그냥 안 떨어지는 정도.
운수 대통상자 3개.
아, 요거 좀 궁금해.
왜냐면 저게 사실 궁금할 수밖에 없는 게 상일님은 우리가 보통 멤버십 했을 때 요런 거 사는 경우 있잖아.
그치. 맞아요.
요거 살까 빠칭코 할까 약간 고민한다고 한다면 33,000원 이거 다 해서 한 저기 우리가 운수대통 할 수 있을지
굉장히 치열도 있거든 이게. 그렇죠.
10만원 정도로 과연 내가 멤버십을 질렀을 때 딱 10만원에 이거 3개 산다면 얼마 먹는지 보겠습니다.
맞아요. 운수 대통일지 두통술치.
운수가 대통일지.
예.
운수 대통.
대통.
운수 오, BP가 안 떴는데요?
대통. 일단 BP가 항상 이런 팩들은 BP가 없으면 일단 기본빵은 하는 거거든요.
BP가 아까 7조 아니었나?
맞아요. 7조 7이었어. 딱 7조였어.
잠깐만. BP 7조였으면 그냥 BP가 더 낫진 않겠지?
그 이상으로 UT? 브라질의 브레메르가 얼마인데요?
브레메르네. 잠깐만.
20, 아, 괜찮아.
어?
이거 운수대통인데?
이게 난데? 3만, 이거 만약에 33,000원 3만원이라고 생각하면은 잠깐만, 27조 이건 일단 좋았어요.
운수대통인데 이건?
하나 더 가볼게요.
BP가 7조니까.
이게 BP 뜨면 개존망이네.
그러니까 EP? 대한민국의 시찬이 형.
희찬이 형 얼마야?
아, 여기는 예, 5만 배, 5만 배 정도.
15, 아, 그래도 뭐 7조보다는, 에.
스스로 떼면은 거의 금고랑 비슷합니다.
그렇죠.
금고보다 약간 더 낫고요. 자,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CC네요.
CC, 지단? 아니네. 그리즈마.
그리즈만이면은 잠깐만요.
16조.
16조.
아까 그게 잘 뜬 거네.
보통은 15조, 16조 대가 많이 나오는데,
아, 브레메라 잘 나온 거네.
나는 솔직히 금고 싫으면 운수대통도 나쁘지 않다. 근데 운수대통이 만약에 운수 존나 없으면 BP 뜨면 7조라서 개존망입니다.
그니까 통풍 맞으면 큰일 나 그거.
예. 아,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운수가 진짜 좋아야 이렇게 이제 금카팩 3개 얹어서 그나마 좀 간다.
그렇죠.
아이고야.
아이고, 스위치 형 바로 걸렸네.
저거는 조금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여러분들, 예, 가면 될 것 같고, 운수 대통은 한 요 정도 아까 할인된 건 다 산 것 같고요.
에.
베이직 한번 10개 사보겠습니다.
이거 궁금해. 저거랑 살 거지.
12만원 정도.
그쵸?
옛날에 얘가 좀 좋았는데 얘는 제일 잘 뜨면 국가팩도 먹네.
오. 아, 그 국화가 여기 있던 거구나.
자, 그러니까 원래 아까 그 상자들마다 있는 거야, 생각해보면.
그쵸? 다 포함되어 있는 거네. 이것도 똑같을걸요. BP만 안 뜨면은, 오! 신상 떴다, 신상.
근데 이런 데서 여러분들 신상 몇 개 얹어가지고 그거야.
그렇지.
신상에서 좋은 카드 가까이 이 가격 아닐 때 뽑아놓는 거야, 베이직은 원래.
미리.
그러니까 베이직은 지난번에 CH 기억나세요?
그렇지, 처음에.
CH 이 가격 아닐 때 몇 개 뽑아서 나중에 팔았을 때 좀 이득 본 분들 많거든요. 약간 그런 팩이라고 생각하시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정.
예. 이제는 WS가 되겠죠, 이게. 자, 먼저 BP는 뭐 베이직 하나에 12,500원이니까 저희가 10개 샀으니까 12만 5천원 정도.
10초.
예, 10개 샀습니다. 12만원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다 신상이다.
FSL 코인?
코인도 가능하죠, 이번에.
불꽃도 안 나오면 조금 이게 이 가격 아니니까, 아, 이 가격 아니니까 라우타로도 아마 이 가격 아닐 거야.
아, 라우타로 나왔었구나.
이건 이 가격 아니라서 보시면, 예, 두 장.
아, 라우타로는 뭐.
형님은 이 가격 맞으세요 혹시?
부스케츠는 형, 진짜 솔직히 말해서 한 번 잘못 가면 그냥 바로 한가 있을 것 같은데.
예. 자, 요 정도까지 보면 될 것 같고 6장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티나 형님 고맙습니다. 자, 여기서 불꽃이네요. 역시 이 가격 형성이 됐죠, 여기는.
풀백이면은 몰리나가 5조.
자, 몰리나 형님인데 5조. 몰리나 5조에 다 총합이 19조 정도 나왔다는 점.
몰리나 더블.
자, 19조에다가 요거 2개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금카는 아마 한 10조대 정도?
그쵸. 될 것 같아요. 올라가야 되니까.
자,
카제미로? 아, 누구였어? 파비뉴.
파비뉴 5조 때, 아, 이거 10조도 안 나오네.
어? 잠깐, 이번에는 좀 베이지 좀 별로다.
9조. 예, 이것 또한 4만 배, 3만 배, 4만 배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 저기는 아까 말했지만 이 팩은 그냥 난 솔직히 만약에 내가 멤버십 하면 10만 원 되잖아.
예. 맞아, 딱 그 정도 해줘.
그러면은 운수대통 아니면 금고야.
아, 둘 중 하나. 근데
아니면 10월 2일 날 빠칭코 후반전을 가서 cheer up 가는 거야.
일주일 전부해서. 아, 그치, 그치. 그거 맞긴 하죠.
예, 이거 3개밖에 내가 볼 때 기회가 없어.
그치, 그치, 그치.
금고, 운수대통 아니면 10월 2일 날 빠칭코 후반전 cheer up.
후반전. 아, 치열업.
요까지. 예.
맞죠?
15만원짜리는 형님 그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스쿠 때문에 사는 거라 스쿠 들어가 있는 거 아니면은 사실 두 개 살 거 아니면 하나 정도는 별로인 것 같습니다.
맞아. 내가 50%가 필요해서 사는 이 팩이어가지고 이거는.
네네네네.
예.